입을 정말 작게 벌려요.
우빈아, 우빈아, 입을 크게 벌려야 된대. 아, 이렇게.
세.
아, 해봐. 아. 턱에 묻혀놓고 먹는 척하고 있다.
수염 달았네.
우빈아. 아빠, 아빠. 그렇지, 그렇지. 손 흔들고. 아이고, 잘한다. 아이고, 잘한다.
아이, 잘해.
왜, 왜, 왜? 아이고야. 히히.
냄비를 가지고 뭐 하는 거지?
우빈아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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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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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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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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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You will see?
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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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
먼치, 야미 bunch.
가발이야?
Baby birds like
오이고, 오이고. 이대로 뒤로 누울 생각이었어? 아빠가 안 잡고 있었으면 어쩔 뻔했어. <laughs> 자, 우리 우빈이가 이제 서는 거를 보여드리겠습니다.
어떻게 뭐
준비, 시작! 계속 뛰겠습니다. 자, 일어서는 거야.
깜깜. 선글라스 낀 거?
자, 일어서는 거 보여주자. 점프할 거야. 점프할 거야, 나는. 나는 점프할 거야. 으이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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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시작. 준비. 어?
픽이라고 저 오토바이 타고 저 물건을 가져갈 거야. 아빠 카메라.
동생 찍어주고 있는 거야?
이것도
잘 찍었어? 보자.
얼음.
엄마가 물로 씻은 다음에 얼려서 얼음이 생겼나 봐.
안 돼요.
뒤집지 말아주세요. 원숭이? 원숭이? 원숭이 잡아먹겠다. 악봉이야, 악봉이. 악봉이 찾았어? 아빠랑 놀았었지? 어이구, 잘 일어서. 올 거야? 으, 엄청 빠르다. 엄청 빠르다. 아빠 건데. 우빈아, 그게 뭔지 알아? 그거 석류야, 석류. <laughs> 마음에 들어? 아유, 마음에 들어하네. 미남은 석류를 좋아해. 자꾸 자꾸 예뻐지면 나는 어떡해. 알라리 송송 석류. 안녕 안녕. 잼잼잼잼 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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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잼잼 안녕. 건지 건지 잼잼 안녕 안녕. 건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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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 잼잼잼잼. 우빈이도 잼잼 한 거였어? 크콕. <laughs>